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메가공무원에서 행정법 담당하는 박제인 변호사입니다. 네, 오늘은 공부에 몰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지루해지고 하기 싫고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기게 되죠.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다시 공부에 몰입을 할 수가 있을까? 네, 몰입에 관한 유명한 책으로 플로우라는 책이 있는데요. 이 책에 보면 이런 그래프가 등장합니다. 네, 이 그래프에서 이 가로축은 스킬, 세로축은 챌린지인데, 네, 이 책을 번역하신 분은 이 스킬을 이제 기술이라고 번역하셨는데 저는 편의상 숙련도라고 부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세로축 챌린지, 이거는 난이도라고 할 수가 있죠. 이랬을 때 몰입이라는 건 이 숙련도, 나의 숙련도와 그 일의 난이도, 이게 균형을 이루는 요 부분, 요 구간에서 몰입이 일어난다. 네, 이 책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렇다면 나의 숙련도보다 난이도가 높은 이 영역에서는 불안함을 느끼게 되고, 반대로 나의 숙련도보다 난이도가 낮은 이 영역에서는 지루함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. 네, 듣고 보니까 어떤가요? 너무 당연한 얘기 같죠? 그러니까 당연한 얘기 같은데 이게 당연하게 들린다는 거는 그만큼 타당한 이야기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겠죠. 그렇다면 이 그래프를 우리 수험 생활에다가 접목을 시켜보면 어떻게 될까요? 가령 A라는 주제가 시험에 나온다. 그래서 우리가 이 A라는 주제를 공부해야 한다 라고 할 때 처음 공부하는 단계에서는 우리 숙련도가 낮죠? 그러니까 숙련도가 처음에 이 정도다. 그러면 이거 공부할 때 우리는 요 영역에 있게 됩니다. 즉, 이 불안함의 영역에 있게 되죠. 그러니까 이게 어렵게 느껴지고 이렇게 어려운데 내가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까? 불안한 거죠. 그런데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 숙련도가 점점 높아지죠. 그래서 우리 숙련도가 이만큼이 됐다. 그러면 이거 공부할 때 이제 이 영역에 들어오게 되죠. 몰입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즉, 이제는 숙련도와 난이도가 균형을 이루어 가지고 이 주제에 몰입해서 집중해서 공부를 할 수가 있게 된다. 근데 더 공부를 계속해 나가 가지고 이제 숙련도가 더 높아졌다. 여기까지 왔다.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거를 공부할 때 요 지점에 있게 되죠. 그러면 지금 몰입할 수 있는 영역에서 벗어나서 지루함의 영역으로 들어온 거죠. 그러니까 이제는 이게 지루하고 하기 싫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거 이제 지루하고 하기 싫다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? 더 난이도가 높은 주제를 공부하면 되겠죠. A 주제보다 난이도가 높은 B라는 주제, 이거를 공부하게 되면 우리 숙련도를 가지고 이 B를 공부하면 이 몰입의 영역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문제는 우리 수험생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A 주제, B 주제 이런 주제를 우리 마음대로 선택을 할 수가 없다는, 이런 게 우리한테는 문제가 되는 것이죠. 즉, 가령 요 A는 시험에 나오고 B는 시험에 안 나오는 거다. 그러면 우리는 시험에 나오는 A를 공부해야지 A가 지루하다고 해가지고 A 제끼고 B를 공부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. 즉, 우리 마음대로 난이도를 끌어올릴 수는 없다는 거죠. 이 내용의 난이도는 그대로 고정이 되어 있는 것이고 난이도 높은 걸 우리가 골라서 공부할 수가 없다. 그렇다면 우리 숙련도가 여기 들어와 가지고 이제 이거 공부할 때 지루함을 느끼는 이 상황에서 지루함을 벗어나서 다시 몰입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? 네, 저는 이제 요 두 가지 방법을 좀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, 첫 번째는 타이머를 설정해 보자. 네, 원래 이 A를 공부할 때 내가 한 1시간 정도가 걸린다고 치면 1시간보다 더 단축된 시간, 예컨대 45분 이런 식으로 타이머를 설정하는 거죠. 내지는 시한폭탄을 장치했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45분 안에 못 끝내면 시한폭탄이 터진다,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해보는 것입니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이게 보통 1시간짜리 일인데 이거를 45분 만에 해야 된다면 그만큼 난이도가 실질적으로는 올라가는 거죠. 내용의 난이도는 그대로 있지만 이걸 더 짧은 시간 안에 끝내야 된다고 한다면 실질적으로는 이게 더 어려운 일이 돼서 실질적인 난이도는 더 올라가겠다. 그래서 이 몰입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. 네, 이렇게 타이머 내지는 시한폭탄을 설정해보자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방법은 레이스를 해보자. 네, 경쟁자와 경주를 하는 겁니다. 누가 요 A를 먼저 끝내는지 경주를 해보자. 그러면 이 경주에서 이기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요 내용에 몰입을 하게 되겠죠. 네, 그러면 이 레이스를 한다고 할 때는 경쟁자가 필요한데 누구와 경쟁을 할 것인가? 만약에 나보다 숙련도가 훨씬 높은 사람과 경쟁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? 내가 큰 차이로 지겠지. 그러면 괜히 쓸데없이 좌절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. 그럼 반대로 나보다 숙련도가 훨씬 낮은 사람과 레이스를 하면 어떨까? 그럼 내가 큰 차이로 이기겠지. 그럼 괜히 쓸데없이 자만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레이스를 한다면 다른 사람과 경쟁하기보다는 나 자신과 경쟁을 하는 것이 더 좋겠다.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즉, 내가 예전에 이거 공부할 때는 1시간이 걸렸다면 요거를 1시간에 끊었던 과거의 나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레이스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요걸 1시간에 했던 그 과거의 나를 지금의 내가 이기겠다. 이런 생각으로 그 과거의 나와 레이스를 해보면 몰입을 하기가 그만큼 더 쉬워질 수 있겠다 라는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간단히 정리해보면 우리가 공부하면서 숙련도가 쌓이면 쌓일수록 이제 이 몰입의 영역에서 벗어나서 지루함의 영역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 공부를 하는 것이 지루하고 하기 싫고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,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. 요 내용에 대해서 타이머 내지는 시한폭탄을 설정을 해보자. 또 한 가지는 나 자신과 과거의 나와 레이스를 해보자. 네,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 내용의 실질적인 난이도, 요 A라는 주제의 실질적인 난이도를 끌어올려서 몰입을 해보자. 네, 그래서 지루해서 공부가 잘 안 되실 때는 이런 방법도 활용해 보시면서 다시 공부에 몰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의 수험생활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. follow M 화이팅!